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글뉴스의 클레어입니다. 최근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수가 증가하면서 부모님과 함께 한국에 입국하는 청소년들의 수 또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이러한 중도입국 다문화 학생들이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한국어 예비교실인 한빛 마중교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매도우 기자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우 기자!
네, 안녕하세요. 매도우 기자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 한빛 마중교실 담임 선생님을 모셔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한빛 마중교실은 어떤 곳인가요?
반갑습니다. 네. 한빛 마중교실은 청소년기에 중도 입국하여 바로 한국 학교에 입학하기 힘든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학교 생활을 미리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낯선 언어와 문화에 적응하랴 힘든 한국 공부 쫓아가랴 얼마나 힘들까 생각하면 비슷한 상황의 친구들과 차근히 한국어를 배우면서 적응하는 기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 너무 좋네요. 진짜 딱 완전 다문화 분들을 위한 교실. 자, 언제 가장 보람을 느끼시나요?
한빛 마중교실 다니던 학생들이 정규 학교에 입학하여 잘 적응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리고 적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가장 기뻤고, 또 집에서 혼자 놀던 아이가 여기 한국 한빛 마중교실 와서 친구들하고 같이 한국어도 배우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을 때 좋은 시간이었다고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아, 네, 누가 들어도 이거는 진짜 완전 큰 보람을 느낄만 하네요. 네, 한빛 마중교실이 바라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이제 우리나라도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야 하고, 이들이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잘 가르치고 편견 없이 돌봐줘야 합니다. 너무 예쁘고 총명한 우리 학생들이 편견이나 차별에 청소년기를 힘들게 보내지 않기를 바라고, 그들이 특기나 재능을 잘 살려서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훌륭한 글로벌 리더로 당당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빛 마중교실은 한국어 수업뿐만 아니라 수학, 창의체험, 연극놀이까지 중도입국 학생들의 한국 적응을 도울 수 있는 다양한 수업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방금 막 한빛 마중교실을 끝마치고 나온 한 학생을 만났는데요. 가보실까요? 이름이 뭔가요?
아, 유리예요.
네, 유리군 안녕하세요. 네, 우리 유리 친구 학교 생활 재미있나요?
재밌어요.
아, 정말요?
네.
진짜요?
네.
정말요?
네.
어떤 게 제일 재미있나요?
친구들이랑 같이 수업도 듣고 놀려 하는 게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네.
친구들 많아요? 아, 친구들 많을 것 같은데 잘생겨가지고.
보통?
아, 우리도 친구 합시다. 저도 친구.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린린 친구. 자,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나요?
어, 일단.
4달? 4달 됐어? 한국어가 아직 서툴 텐데 수업이 어렵지 않아? 안 어려워? 괜찮아?
네, 괜찮아.
괜찮아? 네. 아, 정말? <laughs> 저 또한 다문화 청소년으로서 한국에 왔을 때 막 진짜 완전 막막하고 답답하고 진짜 엄청 스트레스를 받은 기억이 좀 많았는데 이제 한빛 마중 교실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문화 청소년들이 좀 잘 적응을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토글뉴스 매도였습니다.